요 벽화로 좀 유명하거든요, 이 동네가. 일반 대학생들이 어르신들 사는데 벽에 그림 그리주다 보니까는 동피랑 마을로 됐는데, 그 그림들이 한 번씩 바뀝니다, 여러분. 저번에도 한 번 왔기는 왔었는데 그림들이 바뀌거든요. 아윤이 반갑습니다. 요가 동피랑 마을인데 이제 현 위치거든요. 옛날에 이승기 날개는 없어졌는데 제가 차를 타고 여기로 들어왔어요. 여기로 들어와갖고 여기로 가는데 저 할머니가 앉아 계셔갖고 나 얼마나 놀랬던고 깜짝 놀랐었답니까. 할머니가 계셔가지고. 가짜거든요. 저 흰둥이 누나 반갑습니다. 할머니가 저 계셔가지고 여기 동피랑 마을입니다. 차 헤드라이트에 빛이 있었거든요. 깜짝 놀랐었어요 그때. 요 고양이는 이제 없어지겠네.
저 연속 그거 뭐냐?
소소한 골목길 동피랑. 저도 밤이었거든요 그때. 천사 날개 있고. 자, 올라가겠습니다. 할머니가 계셔가지고, 할머니가 추운 날에 또 그때 겨울이었어요. 제가 왔었는데. 안녕 동피랑. 인사지. 가고 저가 디피랑, 저쪽이 디피랑, 저가 서피랑. 아, 행순이 벽화 있습니까? 아, 그때 고양이하고 있길래 고양이가 지켜주겠지 싶었지. 요 사람 사는 데입니다. 안 사는 집도 있겠지만은 거의 다 사람 살아예. 디피랑 가봤구나. 나 디피랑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너 귀엽다. 화이팅. 이렇게 벽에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요. 참만요. 아, 오르막이 와리만 뭐. 이런 데는 이제 사람 사시는 데고, 이런 데도 사람들 사시는 데거든요. 아, 대구 분들이, 소화기도 있고, 어릴 적 동네 같지.
커피를 좋아하는, 수영을 좋아하는, 요리를 좋아하는, 향수를 좋아하는, 바다를 좋아하는 그런 너를 좋아하는 솔 담배 이름이지. 나만의 기념품. 여기는 가게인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도 내려오고 해마루 언덕 이런 데도 이제 기념품들 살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기념품을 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오르골, 측음기, 이제 요 커피숍도 있고, 욕해주는 라떼집도 있는데, 그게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느덧 정상에, 지소라 그런 데가 있는데, 그 어딘지를 모른다. 다 돌고래. 아, 밑에 있습니까, 출신이. 보고 싶다. 목마르다. 햄버거하고 카페. 꽃들. 아, 밑에 있구나. 그 다음에 고양이. 고양이. 그리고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있답니까? 예, 영영이 요 동피랑에 왔습니다. 고양이. 예, 동피랑 왔습니다. 요가 딱 이제 보기가 제일 좋지. 밤에 봐도 이쁘고. 옛날에 통영 시내가 저쪽이었거든요. 지금은 시내가 갈라지는데 저가 원래 시내였습니다. 통영 시내가 한눈에 딱 들여다 보이는 데인데, 저 앞에 지금 노래 때문에 저작권 될 것 같은데 한창 네. 예, 푸야 누나 영상 남기려고 제가 지금 위에 글들도 없앴는데, 항남동, 오행당 거리, 배경이 이쁘지. 예. 아, 요소 하네. 요소 그거 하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
사진 찍기는 진짜 좋지, 여러분들. 지금 저작권이 들어가고 있어갖고 음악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제가. 사진 찍기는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하고 저 앉아갖고 쉬면은 또 좋고, 저 일반 분이 노래 부르신 것 같아요. 예, 달빛님 한번 꼭 와보십시오. 여기 너무 좋습니다. 동양의 나폴리라고 하는데. 그리고 옛날에 빠담빠담에서 한지민이가 장사하던 집이 요 집이거든요. 이 집. 이 집이었는데 그때는 노란색이었던가는 기억이 안 나지만은 지금은 색깔이 많이 바뀌지, 파란색으로. 하고 여기가 이제 경치 보는 데가 제일 좋습니다. 예, 지나가는 음악도 들어오면 되니. 요가 통영. 요 앞에 거북선 있는데 여기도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진짜. 드라마 촬영지였습니다, 여기가. 아, 시원하다. 통영에서 옛날에 고수하고 한지민, 김민희 나왔던 드라마도 옛날에 찍은 적이 있었는데, 어푼이 반갑습니다. 아, 요 친구 사이, 예, 규장이 창호. 예. 와, 그래도 바람 시원하다. 제가 디피랑입니다, 디피랑. 여기 동네 다 돌아보면은, 또 벽 쪽에 그림도 많고, 포토존들도 많아요. 사진 찍을 때. 커피 아이스 간판, 예, 최첨단 간판. 멕시카나 치킨이 맛집입니까? 어포님. 부지에 동네 곳곳에 이제 커리커처. 영도에는 거기가 있다니까, 여러분. 영도에는 흰 여울문화 마을인가? 그것도 한번 가보기는 가보긴데. 꽃이 봄에 물들듯 나도 너에게 물들고 싶다. 물을 좋아하네. 전빵, 빠담빠담 전빵. 잠시만요. 해도 제가.
암튼 여러분, 여기가 통영의 동피랑입니다. 방송 영상은 제가